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논산의 강경포구와 근대 역사거리를 다녀왔습니다. 강경은 발효 젓갈로 유명한 곳으로 육십, 칠십 년대 근대화 건축물이 많아서 근대 역사 거리를 만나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근대 역사 거리를 걷고 강경산 옥녀봉을 오르니 약 사 킬로미터, 한 시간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강경의 근대 역사거리는 조선시대부터 근대에 이르기까지 상업과 문화의 중심지로 번성했던 강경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십구 세기 말에는 조선의 삼 대 시장이 있었습니다. 대구, 평양, 그리고 강경입니다. 금강 수운과 호남선 철도 개통으로 상업 중심지로 번영을 누렸던 곳인데요. 현재는 근대 건축물과 문화유산이 남아있는 역사 문화거리로 재탄생하였습니다. 이 거리에서는 매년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륙십 년대의 복장을 체험할 수도 있고 다양한 사진 촬영과 전통 놀이 등을 즐길 수 있는 축제인데요. 특히 야간에는 조명으로 가득 차서 낭만적인 분위기를 연출한다고 합니다. 유럽풍 디자인인 붉은 벽돌과 아치형 구조물이 특징으로 갖고 있는 강경 구락부입니다. 구 한일은행 건물을 비롯해서 근대 역사 문화거리의 건축물을 보존하며 현대적인 용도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구 한일은행 현재 강경 역사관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 한일은행은 천구백오 년에 설립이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이곳 주민들이 기증해온 물품들로 전시가 되어 있고 강경의 옛 모습들은 사진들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주민들의 힘으로 만들어진 역사관입니다. 일제강점기 은행 건물이었고 근대 금융기관의 모습을 보여주는 문화재입니다. 한일은행을 나오니 인근에 있는 강경산 옥녀봉으로 가는 안내도가 있어서 걸어가 보는데요. 낮은 돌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 봅니다. 옥녀봉은 이곳에서 가장 높은 곳이고 올라가 보면 사방이 거칠 것 없이 훤히 보인다고 합니다.
올라가 보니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인지 운동기구도 다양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한 특이했던 것은 이곳은 대한민국 침례교단 최초의 예배지로 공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첫 주일 예배를 드리며 한국 침례교회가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원래 지병석 집사의 초가집으로 현재는 복원된 상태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에 건립되었지만 일제강점기에 파괴가 됐었다고 합니다. 옥녀봉 공원 내에는 인공 폭포도 있어서 더운 날 시원스러움을 더해주는데요. 왼쪽으로 송재정이라는 정자로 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팔각 정자의 형태로 금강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전망대 역할을 합니다. 한국 최초 침례교회 예배지와 바로 옆에 인접해 있어서 역사적 의미가 깊은 곳이라고 하는데요. 금강의 흐름과 강경읍 일대의 탁 트인 곳을 전망을 감상할 수가 있었습니다. 옥녀봉은 선녀들도 반할 만큼 아름다운 경치를 바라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강경 제일의 조망을 지니고 있고 강경읍내 금강 물줄기가 훤히 보입니다. 오래된 나무들도 특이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옥녀봉 정상에는 조선시대의 봉수대가 복원이 되어 있어서 과거 통신수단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봉수대 옆에도 수령이 오래된 나무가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며 자리 잡고 있습니다. 노을이라는 글씨도 보이고 그러고 보니 이곳이 노을을 즐기기에 아주 명소인 듯해 보였습니다. 봉수대에서 조금만 내려오니 이렇게 평평한 곳이 있어서 잠시의 쉼을 갖고 갑니다. 옆으로는 강경산 소금문학관이 있는데 이곳은 소설가 박범신의 작품인 소금을 주제로 작품 세계를 체험하고 강경의 문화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박범신 작가는 논산 출신입니다. 영화로도 만들었던 은교를 집필하기도 했고요. 이천십일 년에 논산으로 귀향하면서 소금문학관의 기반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야외에는 박범신 작가의 정원과 조각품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바로 옥녀봉과 연결된 산책로도 있고 아래쪽으로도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논산 근대화 골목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조선시대부터 근대에 이르기까지 상업과 문화의 중심지로 번성했던 지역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금강수운과 호남선 철도 개통으로 전국 최대 수산물 시장으로 성장했고 현재는 근대 건축물을 보존하며 역사 문화거리로 재탄생했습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